아 이거 내 꿀팁. 난간 위로 올라가세요.
개꿀팁이다 진짜. 우와.
이게 뭐지?
내일 마라탕 먹으러 갈래?
<laughs>
어, 야, 어때? 야, 말 먹지 않을래? 나 갈 거면 나하고 가. 어, 어때?
나도 좀 많이 가면 갈래.
아, 터렛, 터렛, 터렛.
나는 의리니까. 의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, 의리, 의리.
음, 음, 맛있다. 사나이 여유를 막.
어, 야, 이거 일식이다.
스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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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컬.
강아지야, 월월월월월.
무미메 마모미메 마모무.
나 지금 트위치
이분하게 익지 않았어요.
잠깐만, 어, 잠깐만, 잠깐만.
왜? 왜? 뭐, 거미 있었어?
들어가 볼래? 들어가 볼래?
야.
아니 뭔 씨.
야야야야야, 가면 가면 가면
개소리야.
가면 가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가면. 야 야.
와, 나 떨어질 뻔했어. 저 이상하게 떨어졌다. 왜 미친. 왜, 왜 미친. 왜 텔포 됐어. 깨친다. 점프.